한번 해보지.
자,
다 막지 못할걸요.
오! 아, 여러분들 오늘 해볼 건, 아니 네브짱님 이게 또 뭡니까? 슈린이 치명타요? 예, 그렇습니다. 예, 치명 슈린 좀 생소할 텐데 저도 슈린이 치명타? 라고 생각하고 솔직히 가시는 분들은 딱히 없는데, 이게 시청자분 중에 한 분이 좀 높은 하이 랭커 분이 계세요. 지금 이터큐에서 치명 슈린으로 점수를 마구마구 복사를 했다고, 이거 정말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실제로 이걸로 지금 <laughs> 증명을 하고 계셔갖고 이거 슈린의 새로운 패러다임인가 생각이 좀 들더라고. 확실히 슈린이 뭐 기공증이 엄청나게 낮지도 않고 1.6 정도 되네요. 이 정도면 그렇게 낮진 않죠. 게다가 공속 버프도 받아서 공속도 빠르기도 하고, 무엇보다 노스페라투 진홍이 치명타가 달려있어서 이거랑 시너지도 꽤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직까지 치명 슈린을 제가 해보진 않아갖고 생소하긴 한데, 오늘은 이게 막 꿀픽이다 라기보다 저도 이거 괜찮은데요? 직접 해보니까 좋은데요? 라는 말을 듣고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좀 연구 그런 느낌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실제로 성능이 좋을 수도 있고요. 자, 슈린은 2선 bruiser 실험체죠. 개인적으로는 지켜줘야 되는 원딜이 있는 조합보다는 그냥 다같이 와 하고 가는 박치기 조합이 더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팀에 원딜 끼면 지켜줄 필요가 없는 알아서 사는 원딜 끼고 하는 게 좋겠어요. 자, 루트는 학교절 2루트 1주문으로 가지고 왔어요. 여기서 그냥 빠딱빠딱 템 챙겨주시고 후반 빌드업 재료도 챙겨주도록 합시다.
흔들리지 말고 앞으로 나아가야 하면 혹시 아니니까요.
여기에 나뭇가지 있거든요. 이거 나뭇가지 캐면은 2레벨이 돼요.
저희 동네에도 이런 곳이 있는데.
그래서 여기서 닭 3마리 있으니까 닭 3마리 가볍게 먹어주면서 가죽도 챙겨주시고 절로 가면 되겠다.
당신은 금물!
이게 처음부터 3치명을 갈까 했는데 처음부터 3치명을 가면은 무언가 옵션을 포기해야 되더라고요.
아, 제가 생각한 대로 만들어졌어요.
쿨감을 포기하던지 공속을 포기하던지 그래야 돼서 처음에는 2치명으로 시작을 하되 미스릴 방패 가면은 쿨감이 채워지기 때문에 그때는 신발을 빼고 3치명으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모르는 건 잘못이 아니니까요.
슈린이 좀 챙겨야 되는 옵션이 많아갖고 처음부터 다 챙기기는 좀 힘들더라.
아이템이 좋을수록 생존율이 높아질 거야.
자, 첫 번째 주문은 여러분들 포스코 사서 오메르타 가주도록 할게요. 팔에 헬릭스도 괜찮다고 보긴 하는데 이게 미스릴 방패로 빠르게 신속 얻어서 이동속도 얻는 게 좀 더 괜찮은 것 같다라고 하시더라고요.
알파가 나타날 거야. 이 정도면 훌륭하네요. 당신은 끝물! 없는 방법이었나 보네요.
거기에다가 멧돼지 탈에 미스릴 방패 가면은 체급이 엄청나대.
차원의 틈이 생성될 지점이
체력이 3000을 넘는다고 하더라고.
그거 아시나요?
자식들이.
차를 마실 때에도 법이 있다는 거.
체력을 가져가죠. 다 막지 못할걸요? 체력을 가져가죠.
이러면은 균열로 가야겠는걸?
다 막지 못할걸요? 살아남았네.
설마 균열에 누군가 있는 거 아니겠지?
살아남았네. 방심은 안전지대가 발파가 나타났어.
안돼! 아, 막아!
휘슬기 공격을 조심해.
아! 아! 이럴 수가. 여기까지가 네브짱 초식임.
도서에서만 보았던 기물을 직접
오. W! 아, 이 자식 궁극기를 안 썼어. 근데 잡았다. 이러면 잠깐 빠질 수 있고.
곰과 방해 좋아.
어야, 저기 슈린, 그 뭐냐, 셀린이 죽네 저게. 얘들아, 이게 죽어?
오메가를 발견했어. 다 막지 못할걸요?
나이스. 미르카까지.
곰과 방해 좋아.
우와, 이걸 살아.
나쁘지 않은 흐름이 되었어.
아, 근데 다른 팀 왔다고?
아직 안 돌아다니기는 숲이네요.
아,
당신의 의지에 제가 있겠습니다.
이럴 수가. 아, 잘 싸웠다고 생각하는데 이게 또 다른 팀이 왔다고 하네요.
이만한 집을 지으려면 대체 얼마나 많은 자재가 필요할까요?
솔직히 말해서 괜찮은 것 같은데 이번 판은 좀 난입이 많아갖고 이 이상은 살짝 말릴 것 같은데 그래도 한번 힘내보겠습니다.
끝까지 흔들리지 않으면 돼. 인생이 좋겠어.
오, 상대 팀이 님들. <laughs> 오, 상대 팀이, 아, 템이, 어? 템이 좀 심상치 않은걸?
곰과 방해 좋아.
<laughs> 야! 아! 피하면! 아이씨! 아이씨, 이거는 어쩔 수 없다 얘들아.
이렇게
<laughs> 아니, 상성도 상성인데 우리가 너무 말려갖고 템 차이가 좀 심했다.
강화에 차야 돼요. 다음에 있을 마지막 컴보를 준비하죠.
그래서 말린 와중에 이 정도면은 순방했다고 생각합니다. 조금 더 해보도록 합시다.
사제들에겐 비밀로 해주세요.
리다이린이라. 리다이린도 할만할 것 같은데.
꺾어야 한다면 기꺼이.
아르다낀 리다이린.
이 정도면 훌륭하네요. 한번 해보죠.
자,
다 막지 못할걸요?
오!
곰과 방해 좋아.
네브짱!
다행이야. 나쁘지 않은 흐름이 되었어.
할 수 있냐? 오, 이걸 이겨.
나쁘지 않은 흐름이 되었어.
야, 좋습니다.
줄어드는 안전지대를 확인하도록 해.
뭐 우리 헤이즈 있는데 굳이 먼저 갈 필요가 없긴. 아, 이때다!
자. 우와! 진짜예요?
당신은
우와, 씨야 데미지 뭐냐?
나가는 게 좋겠죠.
처음에 헤이즈 죽어서 지는 줄 알았는데, 야, 이거를 그냥 딜찍누를 해버렸어요.
나쁘지 않은 흐름이 되었어. 나쁘지 않은 흐름이 되었어.
아, 나이스.
아직 안심할 때가 아시나요? 차를 마실 때에도 예법이 있답니다.
할만한데?
시원하게 해주세요.
할만한데? 나이스. 아, 네, 검을 못 받았어요.
사람을 가져가죠. 사람을 가져가죠.
잘하고 있다고 방심하는 순간 모든 게 무너질 거야.
자, 일단 살렸고요.
끝. 안전지대가 줄어들고 있어.
바로 또 다시! 자, 침착하게 하자, 얘들아.
속도를 높여볼까요?
나이스. 아야는 땄고요.
공격 강해 좋아.
근데 와중에 오메가는 먹혔고요.
거의 사람을 가져가죠.
신속 파워! 나이스. 아, 나 이래서 신속 드는구나. 신속 왜 드는지 이해해버렸다 방금.
공격
아유, 터미네이트 좋아.
다행이야.
님들 여기 있어 볼래요?
엄청나게 큰 성곽을 보는 기분이네요.
지금 보니까 학교에서 오려고 하는 것 같거든요. 그죠? 자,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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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부디 이슬
안녕. 자, 딱 찍을 때. 아니, 슈린이 여기서 왜 나와? 어? 슈린이 여기서 왜 나와?
기본이 부족하시네요.
이야, 좋았어요.
되었어.
아, 뇌지컬까지.
일어나구나. 마실 때에도 예법이.
오케이. 시야만 잘 밝혀줄게요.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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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막아줬고요. 바로 터뜨리고. 이야, 자, 일단은 못 눕히긴 했어요. 그래도 화이팅! 해냈냐? 오! 오! 야, 아야 잘 잘랐다. 아야 잘 잘랐다. 아, 너무 좋았습니다.
만물에는 기가 존재하는 게
Good. 자, 상대가 박치기인데 상대가 올 거거든요. 헤이즈를 미끼로 딱 하고 제가 프리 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곳에 머무르면 안 된다는 건 알 것 같아요.
<laughs> 오냐? 온다. 자, 이건 바로 공 쓸게요. 오케이.
살살살짝 맞춰주고. 그렇지. 헤이즈를 미끼로 써서. 그렇지. 와. 아이, 좋은데 이거? 얘들아? 괜찮은데? 아니 이게 뭐냐, 템트리가 평타딜이 약한 것도 아니고 체급이 안 좋은 것도 아니고 쿨감도 골고루 있어서 괜찮은데?
이터들 긴장해라 드드.
아니야, 이터들 긴장해야겠는데? 이거 치명 랩닌 이터큐에서 딱 쓰면은 씨, 어? 긴장해야겠는데? 보고 있어요? 당신 말하는 거 당신 뭐? 긴장이 안 된다고? 네, 좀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이한 변신 안 했을 때
멈춰.
자식이 야, 공 키워 볼래요. 겁나 때려. 겁나 때려.
마침 특별한 보상을 획득할 있어.
겁나 때려.
다른 팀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
자, 블링크 돌거든요, 님들.
위기를
물처럼 깨끗한 마음을
자,
넘겼구나.
가져야 한다고 자주
QE
아직 안심할 땐 아니야.
블링크 E
위기를 넘겼구나.
말씀드리겠습니다.
Q.
있다고
그렇지. 슈린의 추력은 세계 제일입니다.
위기를 넘겼구나.
좋겠죠? 꺾어야 한다면 기꺼이.
반갑다. 슈린 바로 서열정리. 자, 냅다 먼저 공 키고요, 님들. 자, W로 딱 끊고. 오케이.
다 맞추는걸요?
아,
도이.
할 수 있나요, 미르카? 분열 데미지라도 넣어줄게. 다니엘 잘 피하네. 아, 잘하면 진지하게 이길만한데?
나쁘지 않은 흐름이 되었어.
일단은 절부활해야겠다.
끝까지. 아군이 먼저 차원의 틈으로 이동했어.
화이팅! 뭐야?
써주네요.
아, 씨. 아, 이거 다 템 차이 때문에 졌다. 이 녀석 이포코였어. 아, 왠지 씨 11이 얘한테 사줬나 본데? 아직까지도 싸우고 있다고? 어떻게 하면 다니엘보다 11이 먼저 눕냐? 진짜예요? 에, 화이팅해요. 예. 병원 빈다. 병원 가겠습니다. 아니, 아직도 싸우고 있다고? <laughs> 이제 3일차 되는데? 진짜예요? 3일차인데?
금지 구역이 정해졌어.
<laughs> 아니 씨. 오!
생명의 나무가 자라나.
야!
나쁘지 않은 흐름이 되었어.
<laughs>
아직 안심할 땐 아니야.
야, 이겼다. 와, 미르카 이겼습니다. 야, 대박. 승리.
자주 말씀하셨는데
아, 윌리엄 타지아 마이? 정말 쉽지 않아 보이네. 살짝 다른 곳에서 침투할 필요가 있겠는걸? 저는 저만의 독자적인 동선으로 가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정면으로 가십시오. 이터급 동선 가도록 할게요. 이터급 동선. 오케이, 두 분 가봐요.
흐르는 물에는
조심해요.
된다는 걸 알 것 같아요.
저 아직 안 갔어요.
경계를 늦추지 마.
제 차례입니다.
자, 슬슬 가겠습니다. 가자.
이제 도망칠 곳은 없을 거야.
꺾어야 한다면 사람을 가져가지 가요. 건 받아내드릴게요. 방해돼요.
아씨, 미르카 그만 가도 될 것 같은데?
뭔가 방해되었어?
그치, 그치, 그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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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 자식이요? 하면서 이 자식이요? 와인드업 밀어내고, 그치? 그렇지! 일로와, 이 자식아. 어? 와, GG. 아우, 맛없어. 아이, 뭐 처음에 제가 윌리엄 와인드업 W 쳤으면 깔끔하게 딸 수 있긴 했는데, 그래도 어? 이후 대처가 이제 좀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치명 슈린 쓰시는 분이 좀 있길래 해봤어요. 확실히 치명타를 간다고 해서 딱히 그렇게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괜히 이터큐에서도 잘 쓰는 게 아닌 것 같아. 그렇다고 해서 다시 말하지만 뭐 기존 거보다 이게 무조건 좋다 그런 게 아니라 이렇게 쓰시는 분들도 있다는 거예요. 치명 슈린을 하는데 막 큐버워치로 가시는 분들도 있어요. 템트리가 정말 다양하게 많이 쓰고 있거든요. 그만큼 슈린은 다양하게 갈 수 있다 라는 뜻이나 마찬가지니까 영상을 보시고 무조건 제가 간 대로 막 따라 하실 필요 없고 본인 입맛대로 아, 난 이게 더 좋은 것 같은데 하면 이것도 해볼까 하면서 자유롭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